한 2주 전부터 전광훈 목사와 또한 장경동 목사, 그 외에 여러 목사분들이 모여서 당연하게 중심은 전광훈 목사입니다. 오산리 금식기도부터 시작해서 여러 곳들에서 성령의 나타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집회들을 연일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전광훈 목사와 함께하는 장경동 목사, 이분의 3월 30일 가장 최근 그의 설교들의 몇 군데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요분은 곳곳에서 자신이 받은 그러한 주님의 음성, 주님 주신 깨달음, 그런 것들을 많이도 이야기합니다. 중간중간에 몇 부분 함께 들어보십시다. 과연 이 장경동 목사님이라는 한국교회에 이렇게 유명한 분이 과연 어떤 설교를 하고 무엇을 전파하고 있는지 조금은 한번 들여다보십시다.
그런데 두 번째 이유가 뭐냐? 제 설교는 교회 다니는 사람보다 안 다니는 사람이 더 많이 듣습니다.
장경동 목사님의 주장은 자기 설교는 교회 다니는 사람보다 안 다니는 사람들이 더 많이 듣습니다. 이것은 누구라도 알 수 있는 거짓말입니다. 그냥 착각입니다. 요 장경동 목사님의 설교는 대부분 신자들이 듣습니다. 불신자들 같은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왜냐하면 최소한 상식적으로 댓글을 보면 알 거 아니에요. 댓글의 비율을 따져보면 알지요. 이런 것은 그냥 실수다, 그렇게 넘어갑시다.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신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안 믿는 사람 입장에서 시종일관 교회식으로
이제 자기 설교는 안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보다 훨씬 많이 듣는데, 자신이 설교 시간에 유행가를 하는 것, 그런 것은 안 믿는 사람들이 듣기 때문에 그들을 전도하려는 미끼다, 그런 이야기합니다.
하면 그 사람이 보겠습니까? 듣겠습니까? 안 보고 안 듣다가 어이 그러면서 뭐 목사가 우리 동네 노래를 하냐? 듣다가 나는 유행가로 시작을 해도 찬송가로 끝납니다. 그거를 미끼라고 그래. 미끼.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 뭐 논쟁하거나 뭘 말하려는 건 아닙니다. 전체 중간에 제가 중간 어느 부분을 듣는데 문맥적으로 그냥 악의적인 편집을 하는 내용은 아니다. 이것을 보여드리려고 앞에 부분부터 본 것입니다. 미끼를 사용하려고 유행가를 설교 중에 한다. 전도 미끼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미끼. 그래가지고 이제 신랑감을 찾는데 감동이 온 거예요. 감동이. 응? 네 옥합을 예수님을 위해서 깨라. 아이고 참.
감동 이야기를 하네요. 이 부분은 참 조심해야 됩니다. 신랑감을 찾는데 옥합을 준비해놨다. 그런데 예수님을 위해서 깨라. 그런 감동이 온다. 감동에 순종하라 그 말이지요. 우리가 받는 무수히 많은 감동이 주님께로부터 오지 않는 게 너무 많습니다. 분별을 하라고 그래야 돼요. 분별을 하라고. 순종을 하라고 하면 안 돼요. 당연하게. 어떠한 감동이 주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이 100% 확신이 있을 때는 순종해야 되겠죠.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당사자가 져야 될 것이고. 그러나 객관적으로 주님께로부터 감동이 왔다. 그러면 그건 절대 순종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상당수가 받는 감동들은 주님하고는 상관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아요. 저 개인적으로도 아주 강렬한 감동들이 왔을 때에 그 감동들의 대부분이요, 1년, 2년, 3년, 5년, 10년 지난 다음에 확인하면 대부분이 틀렸더라고요. 대부분이 틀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는 감동들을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분은 감동이 오면 순종해야 된다.
자, 여러분 그런 감동이 오면 순종해야 돼. 정신 차려야 돼. 잘 들으세요. 감동이 딱 오면 아멘. 이게 성령의 사람이고, 주여 정신 차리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도 계속 이제 헌금 이야기 나오고 뭐 그럽니다만은 저 세계 기독청 짓는다고 막 오고 감동이 막 듣다 보면 오겠지요. 그런 것에 대하여 차근차근히 즉흥적인가 아니면 뭔가의 말을 듣고 넘어간 것인가 등등 우리가 받는 감동들은 잘 살펴야 돼요. 더군다나 어떤 헌금에 관련된 거고 헌금의 액수가 소액이라면 몰라도 큰 액수라면 그건 정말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펴야 됩니다. 주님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이면 100% 순종해야 되지만 실제로 주님과 그렇게 가까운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아버지, 저. 자, 어떻게 웃는 것이 들킨 것처럼 웃냐? 제가
이제 이 내용을 들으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
꼭 맞는지는 모르지만 내가
꼭 맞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이야기하면 꼭 맞는지는 모르지만, 근데 꼭 맞는지는 모르지만 그런데 주님께서 주셨다 그 말을 해요. 들어보십시다.
최근에 이번 주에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중에
꼭 맞는지는 모르지만 이번 주에 최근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 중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꼭 맞는지는 모른다? 말이 안 되지요. 그러니까 뭐 그냥 좋게 생각을 해보십시다. 하나님께로 주시는 말씀이라고 나는 받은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어. 그렇게도 이해할 수 있겠죠. 어쨌든 꼭 맞는지는 모르지만 내용이 이제 참 희한한 내용을 그 다음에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싸하지만 희한한 내용. 그런데 최근에 이번 주에 하나님께서 주신 거다. 이야기를 명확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걸고 이야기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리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리다. 이리가 뭔지 아시지요? 주님께서 제자들을 전도하러 보내시면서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누가복음 10장 3절. 이리들한테 보냄과 같다. 그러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리다. 이리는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이 이리는 원수 마귀와 그의 세력, 적그리스도, 사탄의 앞잡이들, 그런 자들이 이리들이지 불신자를 이리라고 하지 않습니다. 불신자는 이리가 아니지요. 요한복음 10장 12절에 삯꾼은 목자도 아니요 제 양도 아니므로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늑탈하고 또 해치느니라. 이리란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양을 늑탈하고 해친다. 핵심적으로는 거짓 교사, 거짓 선생, 또 거짓 선지자, 그런 자들. 나아가 악인들도 그렇고 정권의 어떤 악한 앞잡이들도 그러겠죠. 미혹하는 자들도 마찬가지겠지요. 악한 지도자도 그럴 수 있고. 이리들은 그러나 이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리다. 이리.
사탄의 앞잡이며 사단에게 쓰임받는 적그리스도들에 들어가겠지요. 특별한 어느 때의 적그리스도 말고요. 적그리스도들이 많이 나타났다 했지요. 거짓 선생들, 거짓 사도들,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등장했지. 이 양반이 지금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고 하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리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리다. 불신자들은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지요. 그 다음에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기도를 쉬는 사람들도 있고, 기도 생활을 열심히 했다가 영적 침체나 은혜를 까먹고 주저앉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온 메시지가 이리다고 했다.
기도하는 사람은 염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염소다. 기도하는 사람은 염소다. 희한하지요. 희한해. 거기에 이제 본인은 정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시비를 걸지 몰라도 잘 묵상해봐라. 굉장히 수준 있는 말이다. 그럴싸한 이야기. 근데 기도하는 사람이 염소다. 양과 염소 아시죠? 거기에서 염소라 그 말입니다. 양과 염소. 왼편에 있는 자들은 염소고 오른편은 양이고, 양과 염소를 주님 오셔서 나누실 거다. 근데 기도하는 사람들이 염소다. 계속 들어보십시다. 그다음 기도가 되는 사람들, 되어지는 사람들이 양이다. 그렇게 따지면 이 양반은 지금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 술술술술 기도가 잘 나오는 사람들만 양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만 구원받는다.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는 이야기예요. 이건 이단 구원론입니다. 지금 결국은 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들어보십시다. 기도가 술술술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은혜가 임한 사람들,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들. 그러나 우리는 살다 보면 은혜를 까먹을 수도 있고, 기도하려고 애쓰는데 안 될 수도 있고, 기도를 좀 유감스럽게 깨어있어 기도해야 되는데 쉴 때도 있어요. 그것보다는 더 전반적으로는요, 하나님께서 기도의 은혜를 주셔가지고 기도가 술술술 될 수도 있지만은 상당한 부분에는 기도를 우리가 자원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님을 사랑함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도하라, 기도를 하는 것이, 기도를 그러면 하는 사람은 염소다? 이건 무슨 개방귀 소리입니까?
기도가 되는 사람이 양입니다.
기도가 되는 사람이 양이다. 양은 누구예요? 양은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를 양이라 그러지. 응? 주님께서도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기도가 되는 사람이 양이다. 그냥 기도를 하는 사람. 응? 우리 대부분은 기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염소다. 염소다. 구원받지 못한다는 이야기죠. 도대체 이런 희한한 구원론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요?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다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아멘 그러죠? 이게 지금 성령의 나타남 집회라 그러는데 다른 명칭도 있어요. 일만 목회자 뭐 집회 그런 거 있습니다.
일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염소입니다.
다시 들어봅시다.
제가 꼭 맞는지는 모르지만 내가 최근에 이번 주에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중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일입니다.
꼭 맞는지는 모르지만 이번 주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 중에
기도하는 사람은 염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염소.
기도가 되는 사람이 양입니다. 자, 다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일입니다.
다시
기도하는 사람은 염소입니다. 기도가 되는 사람은 발이.
크면 한 사람이 이제 우리가 은혜 속에 들어갔다가 영적 침체도 했다가 좀 더 깨어있다가 엎치락 뒤치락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주님의 피로 산 교회를 세우셨지요. 또한 주의 종들을 부르고 세우시기도 하셨고 지체된 형제 가운데 서로를 돌아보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 사람이 이제 야, 기도를 좀 쉴 때는 그때는 정말 끔찍한 이리가 돼가지고 그래서 양을 잡아먹어. 그 다음에 기도를 이제 아니다 해야 되겠다. 우리 기도를 하면 그때는 이리에서 염소로 변하는 거예요. 염소. 염소도 당연하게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주님께서는 내가 헐벗었을 때에 너희가 내게 옷을 주지 않았고 나를 입히지 않았고 내가 목말랐을 때에 마실 걸 주지 않았고 내가 굶주렸을 때에 먹을 걸 주지 않았다. 그런 사람들로 이리 염소라고 말씀하셨지요. 근데 이 장경동 목사라는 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이다 그랬어요. 말씀이다. 그런 계시들을 받고 삽니다. 이 양반이. 물론 은사도 있죠. 방언도 하고 앞에 막 기도할 때도 방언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주님께서 뭘 말씀합니까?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도 행하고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이 양반은 뭘 이야기합니까?
바리새인도 기도는 했습니다.
바리새인도 기도는 했다. 근데 그 기도한 바리새인은 염소다.
그런데 염소입니다.
염소다.
세리는 기도가 됩니다. 그래서 양입니다.
세리는 기도가 되었대요. 주님께 돌아온 세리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태복음 18장 같은 때에 형제가 죄를 범했는데 그에게 개인적으로 이야기하고 듣지 않거든 두세 증인 말마다 증참게 하고 그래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가 말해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겨라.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겨라. 그런데 이 양반은 세리는 기도가 되어졌기 때문에 양이다. 무슨 참 어떻게 이 환갑을 진즉 넘은 양반이, 주의 종으로 수십 년간 산 양반이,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알려진 유명한 사람이 바리새인은 기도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염소, 세리는 기도가 되어졌기 때문에 양이다 하는,
예수 안 믿으면 이리입니다.
예수님을 안 믿으면 이리다. 안 믿으면 불신자지 그냥. 이리는 정말로 마귀 앞잡이들을, 양을 삼키고 잡아먹는 자들을 이리라 그래요.
예수 믿으면 염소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염소다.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지. 근데 이제 희한한 궤변을 사용하는 것이 예수님이 믿어지면 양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전도할 때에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성경이 주 예수님을 믿어라 그렇게 말하지. 너가 구원받으려면 예수님이 믿어져야 된다 그럽니까? 성경이 어디가 그게 있어요? 어디가 믿어라 그랬죠? 그럼 믿어야지. 또한 진실로 믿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순종이죠. 근데 예수님을 자기는 이것이 뒤에 가면은 얼마나 수준 있는 말인지 트집 잡다가 묵상을 해봐라. 얼마나 수준 있는 말, 수준 있는 말이 아니라 궤변이고 이단 구원론이요. 이단 구원론. 미혹시키는 가르침이요. 장경동 씨. 끔찍해요. 끔찍해.
예수님이 믿어지면 양입니다.
믿어져야지 양이래. 응? 믿는 것과 믿어지는 것이 어떻게 잘 구분되겠소? 응?
그냥 말씀 그대로 예수님을 믿으면 그 믿음이 참으로 진실한 믿음이면 양이에요. 선택받은 사람이고 구원받은 사람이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이 말이 트집을 잡으면 잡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트집
트집을 잡으면 잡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예, 제가 트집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신이 받은 하나님께로 받았다는 요 말씀이 성경이 아니고 진리가 아니고 이단 사상이요. 이건 명확히 이단 사상이요. 당신이 믿어지면, 예수님이 믿어지면 믿어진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자기 착각이며 자기 어리석음 속에서 믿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얼마나 많해.
잡다가 묵상해봐라. 얼마나 수준 있는 말인지.
트집 잡다가 묵상해봐라. 얼마나 수준 있는 말인지. 예수님을 안 믿으면 이리고, 예수님을 믿으면 염소고, 예수님이 믿어지면 양이다. 아니면 기도를 안 하면 이리고, 기도를 하면 염소고, 기도가 되어지면 양이다. 그게 수준 있는 말이라고? 정말 성경하고 어그러지는 마귀적인 이단적인 가르침이요. 이런 것을 집회랍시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현혹시키고 미혹시키는 그런 어리석은 일, 그런 것을 듣고 믿고 따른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어지면 되겠냐 그 말이.
난 여러분 예수 믿지만 예수님이 믿어지시기를 바래요. 가룟 유다가 문제가 뭐냐면 예수님이 안 믿어진다는 거요. 안 믿어진다는 거요.
가룟 유다 이야기 쭉 하면서 그 사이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가룟 유다 이야기. 뭐 내용은 맞는 이야기는 별로 없습니다만은 그 중간에 자기가 이번 주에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라고 하면서 문제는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양, 염소, 이리가 누구냐? 예수님을 믿으면, 그러면 예수님을 믿으세요. 아, 예수님 믿습니다. 예, 당신은 염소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 예수님이 믿어지시나요? 예, 믿어집니다. 당신은 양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다. 기도를 안 하면 이리다. 기도 생활 가지고 이리다, 염소다, 양이다로 구별해버려요. 구원을 그냥 쉽게 기도 생활 가지고 재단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단 사설입니다.